시월은 고등어가 가장 맛있는 계절입니다. 지방이 오르고 살이 통통해져서 지금이 가을 고등어의 진짜 제철이에요. 특히 고등어에는 오메가삼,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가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혈관 건강, 기억력 개선, 피로 회복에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비린내. 오늘은 냄새 없이 고등어를 바삭하고 촉촉하게 굽는 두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 첫 번째 방법, 소스 활용법. 비린내 잡는 황금 비율. 먼저 집에서도 간단히 따라할 수 있는 소스 활용법입니다. 구이에 사용할 고등어는 잘 손질된 자반 고등어를 준비하세요. 집에서 손질하는 것보다 비린내가 훨씬 덜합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달궈줍니다. 고등어는 살이 있는 면을 아래쪽으로 놓고 노릇하게 익혀주세요. 뒤집어서 반대편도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이제 비린내를 잡는 황금 소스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간장 이 스푼, 매실액기스 이 스푼, 맛술 이 스푼. 이 세 가지를 섞어 약한 불에 살짝 끓이듯 고등어 위에 뿌려줍니다. 살짝 뒤집어서 소스가 스며들도록 익히면 비린내 없이 고소하고 윤기나는 고등어구이 완성입니다. 이 두 번째 방법, 겉바속촉 팬 굽기 비법. 두 번째 방법은 팬 온도 조절로 비린내를 잡는 방법이에요. 고등어는 깨끗이 씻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소금과 후추를 살짝 뿌려 밑간해 둡니다. 팬을 중불에서 충분히 달고 기름을 살짝 두른 뒤 껍질 쪽이 아래로 가게 올려주세요. 처음 십 초간 꾹 눌러주면 껍질이 말리지 않고 바삭하게 익어요. 그 다음 불을 약불로 줄이고 삼십사 분간 익힌 후 조심스럽게 뒤집어 반대쪽은 이 분 정도만 익힙니다. 이렇게 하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냄새 없이 깔끔한 고등어구이가 완성됩니다. 뚜껑은 덮지 않는 게 비린내를 줄이는 핵심이에요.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편한 걸 골라 해보세요. 소스법은 풍미가 좋고 팬 온도법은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무엇보다 시월 제철 고등어는 혈관 건강과 피로 회복에 정말 좋은 식재료니까 오늘 저녁 한 점으로 가을 건강 챙겨보세요. 오늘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 정확하고 따뜻하게 전해드렸습니다. 이웃집 시니어 소식통이었습니다.